전병헌 대표 역의 전병헌 배우님, 전 대표의 애지중지 김양정 팀장 역의 김양정 배우님, 악덕 감사팀장으로 열연해주신 정형호 배우님, 정극 연기를 벗어나서 새로운 감초 연기 역할을 해주신 김성훈 배우님, 영포티 역할로 열연을 해주신 남평오 배우님, 원래 나이보다 훨씬 고령을 method 연기로 소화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짠내 풀풀 연기 천재 이병구 배우님, 자, 그리고 빌런 중에 빌런 박해룡 역할 해주신 박종천 배우님. 예, 정말 대단하죠? 예, 지금 이런 대작 배우분들 다 한 군데 모은다는 것 자체가 어, 새민상사 이 드라마가 얼마만큼 큰 어떤 블록버스터 드라마인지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저희가 조만간 편성이 완료된 대로 오티티로도 서비스될 예정이니까 아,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